아, 그리고 이제 설탕 후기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설탕이요.
네네.
제가 비문증이 한 된 지 이 년 됐는데, 예, 이 년 돼서 그래서 설탕을 커피 스푼으로만 조금씩 먹었어요.
이 년. 네네.
음식 할 때도 먹고. 그래서 잘 몰랐는데 이번에 저희 그 카톡에 올라오면서 제가 대표님한테 여쭤봤어요.
네. 네네.
설탕은 비문증에 대해서 일단 궁금합니다 하고 여쭤봤고, 대표님이 두세 스푼씩 떠서 드세요. 설탕을 두세 스푼씩 떠서 드세요 해서 그대로 했다.
음, 그쵸. 그, 맞아요.
그대로 했어요. 한 삼 주 됐는데 이상하게 그 검은 점이 안 보이고 이렇게 투명한 것도 약하게 보였어요.
음, 음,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 천연 설탕이 나를 살리나 보다 하고 꾸준히 계속 지금 먹고 있고, 예, 눈도 약간 이렇게 좀 파였던 부분이 살이 약간 이렇게 올라와갖고 이게 없어졌어요.
네네. 음, 음.
이게 이렇게 이게, 이게 왜 수정체가 이렇게 약간 제 눈이 약간 여기가 앞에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파진 느낌이 이렇게 들었거든요.
파였다는 게, 음,
거기 살이 이렇게 차인 것처럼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그래요.
음, 음,
여기가 약간 이렇게 살이 왜 우리 파이면 이렇게 아프잖아요. 이렇게 살을 웅덩이처럼
네네.
음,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제가 눈이 약간 그랬었어요.
네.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음, 음, 음.
그래갖고 천연 설탕 <laughs> 짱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최고네요.
네, 네.
진짜 천연 설탕 짱이고 저도 소금이랑 식초도 다 먹고 있어요.
음, 네네.
식초는 이제 저기 생수에 타서 낮에 낮에 먹고 있고 소금은 이제 조금씩 그냥 먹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좋네요.
네,
좋습니다.
베스트 후기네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좋아요.
<laughs> 네네.
네.
오늘 오신 분 중에 여기 오신 분 최고의 체험 사례네요.
아, 진짜요?
네.
네.
어, 정말 좋아요. 음. 아니, 아, 싫으면 안 오죠, 저도.
아유,
제가 먹어보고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음, 그쵸.
네.
설탕 완전 신세계죠.
말씀드려요. 예, 신세계.
네.
완전, 완전 진짜, 진짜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랬어요.
네.
거기다가.
네.
그게 저예요.
아, 그랬어요? <laughs> 어, 채팅, 채팅. 아, 이렇게, 그- 아, 여기까지 찾아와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예,
예, 그게 저예요.
네네.
아니, 뭐 거리도 뭐 하남시라 그래서 어,
예,
아,
가깝다 하고 이제 우리 지인분하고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해서 제가 같이 신청을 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와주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예, 다
감사하죠.
예.
됐습니다.